안녕하세요. 2월 3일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컴퓨터 잘 하시나요? 저는 그냥 기본적인 바이러스 검색하고 조각 모음하며 컴 정리에 편집 정도? 코딩은 엄두도 못 내겠고 해킹은 저 세상 일이라 생각하고 관심을 아예 끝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해커에 대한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한 화이트 해커가 북한 전산망에 침투해 북한 전체의 인터넷망을 마비시켰는데요. 그냥 전사 하나가 북한을 뚫고 들어가 북한군을 일당백 아니 일당 10만 정도의 기세로 물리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소식 알아보면요. 익명의 해커 P4X는 이날 미국 IT 전문 매체 와이어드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북한을 상대로 한 디도스 공격을 주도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달 26일 해킹 공격으로 북한의 거의 모든 웹사이트가 다운됐다는데요. 이 공격이 모종의 국가기관이 기획한 사이버 작전이 아닌 그냥 평범한 해커 한 명이 벌인 전쟁이었던 셈입니다. 그야말로 입이 딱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북한은 천재적이라고 평가받는 자국 해커들과 컴퓨터 인력들이 총동원돼 인터넷망 복구에 나섰는데 아직까지도 크고 작은 접속 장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해커 P4X는 3일 아침 현재까지도 북한 해커들과 사이버 전쟁을 계속 벌이며 공격을 이어가고 있다는데요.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파이팅입니다. 해커는 인터뷰에서 약 1년 전 자신을 공격한 북한 해커들에게 보복하기 위해 이런 공격을 감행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해 1월 북한 해커들이 모종의 소프트웨어 취약점에 관한 정보를 훔치기 위한 목적으로 미국을 포함한 보안 연구원들을 겨냥해 해킹을 시도했었고 이 해커도 그 표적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자존심 상한 천재 해커의 영화 같은 복수 아닙니까? 북한 해커들이 그동안 각종 전산망 마비시키고 정보 빼가고 비트코인 털어가고 별 범죄 다 저질러도 그야말로 미국이나 그 어느 국가도 으르렁거리기만 하고 쓴맛 한번 못 보여줬었는데요. 해커는 북한에게 공격받았을 당시 직접적인 피해는 막았지만 개인을 상대로 한 국가 차원의 해킹과 이에 대한 미국 정부의 부족한 대응에 불안을 느껴 직접 행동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이 해커는 북한의 인터넷 네트워크가 의존하는 서버와 라우터의 취약점이 발견돼 일련의 디도스 공격이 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시스템에 대한 해킹 공격을 대체로 자동화한 상태라고 덧붙였는데요. 자기는 가만히 있어도 컴퓨터 프로그램이 북한 인터넷망에다 그야말로 폭탄을 쏟아붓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북한 인터넷망의 취약점을 찾는데 집중했다면 앞으로는 북한 시스템 내에 존재하는 각종 자료들을 훔쳐내 전문가들과 공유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다른 해커들과 의기투합해 북한과 전쟁을 이어가겠다는 희망도 밝혔습니다. 이분 CIA나 NSA에서 포상하고 보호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CIA로부터 보호해드려야 하는 것 아닐지도 몰라 걱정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잘난 척하고 평화 운운하는 집단에서는 이 해커의 행동이 적절치 않았다고 딴지를 걸고 있는데요. 북한 해킹 표적이 됐었던 바 있다는 전직 NSA 해커 데이브 아이텔은 해당 공격이 기존 서방의 기밀 활동을 방해하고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며 생산적인 접근법은 아니라고 꼬집었는데요. 이 사람은 만약 필요할 경우 미국이 북한을 한꺼번에 공격할 수도 있는데 이 해커가 미리 혼자 공격을 해 북한의 경각심을 일깨우고 해킹에 보다 철저히 대비하는 기회를 만들어줬다는 얘긴데 미국이 바이든이 언제 북한을 공격하겠습니까? 제가 볼 땐 북한이 그 어떤 도발을 해도 바이든은 임기 내내 북한한테 아무런 공격이나 대응도 못할 겁니다. 아무튼 이런 비판이 있는가 하면 이 같은 행위가 국제사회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소리도 나오는데요. 콜롬비아대 사이버 분쟁 연구원인 제니저는 한국 언론 NK뉴스에 만약 북한이 디도스 공격을 미국 지시로 받아들인다면 이는 큰 오해를 낳아 미국 표적에 대한 추가 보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엔 북한은 이번에 인터넷도 마비되면서 좀 속 좀 끓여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국 해커 한 명의 행동이 이렇게 막강한데 미사일 발사로 미국한테 덤비는 김정은의 짓이 얼마나 무모한지 깨닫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모든 미국민들이 바이든이나 민주당 떨거지 같지는 않다는 거 기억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1월 6일 특별조사위원회를 꾸려 자신을 표적으로 온갖 모략을 꾸며 각종 짓거리를 꾸며대고 있는 낸시 펠로시를 비난했습니다. 결국 1월 6일 땡땡 사태는 네가 관리하는 의사당 건물 경비를 제대로 못해서 일어난 사태인데 웬 엄한 시위대들과 나와 측근들을 갖고 이 생난리냐라는 아주 명백한 논리입니다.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당시 상황 보도 들어보면 의회 의사당을 향한 행진이나 공격 징후도 있었는데 왜 대비를 못해 이 난리입니까? 경비는커녕 셔터만 닫고 잠궜어도 난입 사태는 없었을 거 아닙니까? 연방의사당 가봤던 1인으로 철문 정말 무섭게 두껍습니다. 그거 닫아놓으면 폭탄 터뜨려도 못 들을 것 같은데 뭔 난리였는지 정말 엄한 사람 잡으려고 꾸민 짓이라고 밖엔 생각이 안 듭니다. 좌파들이 주장하는 한국 전쟁 당시 남침 유도설보다 민주당의 땡땡 사태 유도설이 훨씬 신빙성 있다는 말입니다.
트통령은 연방 하원의회 의장으로 의회를 총책임하는 낸시 펠로시가 마음만 먹었으면 충분히 시위대 난입을 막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3일 발표한 성명서에서 트통령은 연방의사당의 보안과 경비는 미국 대통령의 일이 아니라 낸시 펠로시의 업무였다. 왜 나와 내 측근들이 그 사태를 책임져야 하는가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펠로시가 집회 직전 의사당 보안 수준을 높이라고 당부했던 자신의 제안을 거부했다고 했는데요. 이 말대로라면 당시 사태는 전적으로 펠로시 할매의 책임이 됩니다. 대통령은 펠로시는 사태 이후 당시 정황을 기록한 각종 파일들의 분쇄 작업부터 시작했다면서 낸시 펠로시 자신이 당시의 사태를 맞아 의사당을 제대로 방비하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 조사받지 않는 이유는 과연 무엇인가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트통령은 펠로시가 의사당 보안을 염려해 조치했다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그날의 비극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연하고 명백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조사는 전적으로 이뤄져야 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이런 사실 트통령이 짚어주지 않는다면 그 누가 알려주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특조위가 존재하는 이유는 오롯이 당시 사태의 최종 책임자가 트통령이라는 올가미를 씌워서 2024년도 대통령 선거에 재출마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건데요. 정말로 사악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에 리즈 체이니 같은 공화당 배신자를 나팔수로 넣고 갸롯 유다 같은 울타리와 그 측근을 가짜 증인으로 내세워 겹겹이 에워싸려는 건데요. 이게 무슨 체스 노름인 줄 아나요? 펠로시의 어눌한 게임 반드시 GG 치게 만들어야죠. GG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온라인 게임에서 GG라고 치면 good game, 좋은 게임이었다, 항복한다, 그런 뜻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간만에 미군이 통쾌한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악마라고 비열한 인류의 적, 이슬람 극단주의 조직 IS의 수괴 이브라임 알하시마 알쿠라이시를 제거한 겁니다. 이름 어렵고 깁니다. 미군 특수부대는 2019년 10월 IS의 수괴였던 아부바크르 알바그다디에 이어 후계자로 오른 알쿠라이시까지도 특수작전을 통해 제거한 건데요. 절대 바이든의 공이 아닌 미군의 성과인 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작전은 중동 지역을 관할하는 미 중부사령부가 수행했는데요. 시리아 시간으로 3일 오전 1시 전후에 특수부대원을 실은 세 대의 헬기가 투입돼 알쿠라이시가 은거하던 시리아 북서부 이들립주의 아트메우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들립주는 2011년 시리아 내전 발발 이후 반군의 본거지로 알카에다 시리아 지부를 비롯한 극단주의 세력이 반군의 주축을 이루는 곳인데요. 터키 국경 근처인 아트메우는 시리아 난민 캠프가 흩어져 있는 지역으로 극단주의 세력이 은신해온 곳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번 작전에는 20여 명이 넘는 특수부대원들이 투입됐고 무장 헬기와 공격용 드론 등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작전팀은 3일 자정을 넘긴 오전 1시 전후에 올리브나무로 둘러싸인 3층짜리 단독주택 알쿠라이시의 거처를 에워쌌습니다. 뒤이어 아랍어로 이 집에 거주하는 모든 이들에게 항복을 요구하는 확성기 경고음이 울려 퍼졌고 여성과 아이들은 이 지역을 떠나라는 방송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한 시간이 지나도록 알쿠라이시는 항복하지 않았고요. 기관총탄이 오가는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큰 폭발음이 들렸는데요. 당국자는 언론 브리핑에서 알쿠라이시가 폭탄을 터뜨려 자폭했고 이 과정에서 아내와 자녀들도 함께 숨졌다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상에서는 이 가옥의 잔해 더미에서 성인 남녀와 어린이의 시신을 옮기는 영상이 나돌고 있습니다. 작전 과정에 미군 헬기 한 대가 기계적 문제를 일으켜 비상 착륙했고 회수가 어렵다고 판단한 미군이 지상에서 폭파시키는 일도 있었다는데요. 오사마 빈 라덴 제거 작전 당시에도 헬기가 말썽을 일으켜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이 문제 고치질 못하고 있네요. 아무튼 작전 자체도 빈 라덴 제거 작전과 비슷한 양상이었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그냥 문 까고 쳐들어가 사살했는데 이번에는 항복하라는 방송도 하고 유약한 바이든 성격이 반영된 것 아닌가도 싶습니다. 살펴보면 이 가옥은 IS 수괴의 소유는 아니었고요. 3층에 세들어 살았다는데 건물주는 날벼락 맞았습니다. 아니면 건물주도 다 IS 떨거지였었겠죠. 알쿠라이시는 11개월간 이 가옥에 살았고 아내와 세 자녀, 여동생 등도 함께였었다고 합니다. 알쿠라이시는 IS 우두머리가 된 이후 대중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육성 녹음도 공개하지 않는 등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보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냥 자기 죗값은 지기 싫고 그냥 죽기도 무서웠다는 뜻이죠. 발표에 따르면 이번 작전이 몇 달간 계획됐다면서 바이든이 지난해 12월 첫 브리핑을 들었고 어제 2일 국방장관과 합참의장이 함께한 자리에서 최종 작전 허가를 내줬다고 합니다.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이 카말라해리스 부통령 등과 함께 상황실에서 이번 작전을 실시간으로 지켜봤다고 밝혔는데요. 지지율 떨어지고 난리 나니까 시기 재면서 이번에 작전한 거 너무나도 속 보입니다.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오늘은 천천히 나가야죠.